교회 소식입니다. 2023년 전성도 태신자 갖기 운동을 진행 중입니다. 현재 작정된 태신자는 작년 22명, SFC 대청년부 35명, 주일학교 48명으로 총 105명입니다. 아직까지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는 가족과 이웃, 직장 및 우리의 삶 속에 만나는 사람들을 태신자 작정카드에 기록하시어 강단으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매주를 태신자 해산일로 삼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한 영혼을 끝까지 전도하여 반드시 해산의 기쁨을 누리는 해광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난주 이창재 선교사님께서 방문하시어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선교사에게 상황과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나누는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필리핀으로 돌아가 감당해야 할 모든 선교사역의 걸음과 선교사님의 가정을 위해 함께 기도로 동력하는 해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일학교 소식입니다. 지난 주일학교 2부 순서로 반별 모임이 있었습니다. 믿음반은 주기도문 활동 서론을, 소망반은 죄를 피해 하나님의 뜻에 골인하기 게임을, 사랑반은 행맨 설교 리뷰 퀴즈를 진행하였습니다. 계속 진행될 반별 모임을 준비하는 담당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라며 특별히 8월 11일, 12일에 진행될 혜린이 캠프를 위해 준비하는 임원단들을 위해 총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 전 성도가 교사로 세워졌으니 한마음으로 합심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주일학교 설교자는 최혜나 집사이며 다음 주 설교자는 임예은 대학부입니다. 세워질 설교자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SFC 소식입니다. 지난주일 전국 청년대학부 수련회 위원단 및 옥산교회 청년이 방문하여 함께 SFC 예배를 드리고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배 후 두 조로 나뉘어 각자 소개하고 전국 위원단에서 준비해온 레크레이션을 하며 함께 교제하고 마음을 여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8월 15일 화요일부터 8월 18일 금요일까지 전국 청년대학부 연합수련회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 매일 저녁 줌으로 기도회를 진행 중입니다. 참여할 대청년부들을 위해 진행될 모든 수련회의 프로그램들을 위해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7월 27일 목요일부터 29일 토요일까지 1박 3일간 SFC의 밤이 진행되었습니다. 첫째 날은 담당 집사님들과 조별 심방을, 둘째 날은 기도회 및 레크레이션 후 5층에서 all night를, 셋째 날은 볼링 및 야구장을 다녀왔습니다. 최혜나 집사님께서 셋째 날 점심 식사를, 윤석호 집사님 가정에서 셋째 날 식사 후 아이스크림을 찬조해 주셨습니다. 첫사랑을 회복하여 하반기 달려갈 힘을 얻도록 기도해 주시고 물심양면으로 적극 지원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 SFC 설교자는 이국진 집사이며 다음 주 설교자는 윤석호 집사입니다. 세워질 설교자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소식입니다. 5층 리모델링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KBND가 주관하여 진행되는 모든 공정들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며 리모델링 후 필요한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기관별로 함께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매일 밴드에 게시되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이은경 집사, 김보성 운동원을 심방해 주셨습니다. 영혼을 세우는 심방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 결단하고 변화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라며 기관을 초월하여 전성도 적극적으로 심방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효빈, 이유빈, 이세빈 혜린이가 자모실 간식을, 임무현 집사님께서 수요 예배 후 음료를, 최예나 집사님께서 한나모임 식사 찬조를, 배하나 청년께서 SFC의 밤 준비팀의 음료를 찬조해 주셨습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교회를 돌아보는 모든 손길들에 감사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8월 6일 주일 저녁 전국 청년대학부 연합수련회 헌신예배 설교차 경향교회로 출타하십니다. 선포하실 말씀과 오고 가는 모든 걸음을 위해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달 안내위원 최미정 집사, 헌금위원 임무현 집사, 손진주 청년, 이번 주 청소봉사위원 윤호중 황금희, 최은성, 박은영 집사, 다음 주 조고은 사모, 이창재 이행자, 최순희 집사, 식사봉사위원 SFC 기관, 다음 주 최순희, 윤연옥 집사, 안성의 성도, 주일 저녁기도 윤석호 집사, 다음 주 윤석진 집사, 특별 찬양 담임 목사님 가정, 다음 주 이창재 집사 가정, 수요 예배기도 최예나 집사, 다음 주 강혜신 사모, 구역 예배 2구역 이진태 성도 가정, 다음 주 3구역 이국진 집사 가정입니다. 기타 자세한 소식은 교회부 및 밴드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